<laughs> 자, 도착을 했어요.
아, 너 찍지 마. 내가 너 찍어줄게.
아,
자, 어디 가죠 저희?
지금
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광주의 자동 그거 아닌가? 자동 에스컬레이터.
광주의 자랑 에스컬레이터 만남의 장소 여기 아니야?
우리 만날 수 있어.
너 여친 짱.
RCC 아시아 코미디.
<laughs> 국립아시아 문화전당.
아, 진짜?
그럼 뭐겠어 저게?
국립이면 A가 없는데.
Associate.
그건 연관된 그 약간 좀 협회잖아, 협회.
<laughs> 뭔 뜻인지 모르지? 아, 안 해?
Association.
그래.
돈 안 내 우리? 치킨 안 사?
치킨을 왜 사?
치킨.
아, 치킨.
술이야?
돌마다 향이 다른가? 여기서 향이 안 나. 돌마다 향 달라?
똑같아. 근데 뺐을 때마다 다른 향이야.
그건데? 피클? 피클 아니야, 피클? 아니, 피클이야. 그 피자 치킨.
야, 우리 히션 할래? 하루 동안?
아니 이게 야, 이 전쟁은 아니잖아 이게.
아니, 그러니까 그만, 우리 아무것도 하지 말자 서로에 대해. 근데 약간 이상한 그런 거 있잖아.
아, 그거 너가 아직도 꿈에 나.
아, 그거.
시기다리는 퍼드래곤 대표를 바로 래퍼들의 래퍼 랩 개발 템포 뺏어 보인 각 본적의 대본 대신으로 버려야지 제대로 난 이 게임 앞으로 내 랩들을 전부 다 또 바로.
야, 해봐 해봐. 너네 개 귀여워. 아, 뭐야, 다 없잖아. 아, 씨발. 아니, 병신들아. 다 없잖아.